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거기 있고 평범하게 생활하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십니다. 천사들이 나팔을 불고 땅이 흔들리고 이 결정적인 순간에 모든 눈이 하늘을 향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똑바로 바라보십니다. 그는 무엇을 보게 될까요? 그분을 섬기는데 일생을 바친 신실한 추종자입니까? 아니면 편의상 기독교라는 꼬리표를 사용한 사람입니까? 성경은 마태복음 7장 21대 23절에서 이 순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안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예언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행악을 행하는 자들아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표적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로다. 이 말은 우리를 떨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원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진짜인가? 아니면 단지 종교적인 겉모습에 불과한가? 형제 여러분, 이 영상은 누구를 판단하거나 지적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상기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종교적, 문화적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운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기독교와 단순한 문화적 기독교의 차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속에서 영원을 보낼 것인지 아니면 영원한 고통 속에서 그분과 영원히 분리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그러므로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거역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의 심각성을 깨달으십시오. 중간 지점은 없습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거나 하나님의 진노 아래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기독교를 이해하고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점에 있어서 우리는 틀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그것에 달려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문화적 기독교라고 불리는 새로운 종교에 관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세례도 받고 교회도 가끔 다니고 찬송가도 좋아하지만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가 없는 사람을 아시나요? 그것은 문화적 기독교입니다. 그것은 차고에 멋진 차를 가지고 있지만 엔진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인상적이지만 아무데도 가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런 믿음은 사람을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 매우 분명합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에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귀신들도 하나님을 믿어도 구원을 얻을 수는 없지요? 문화적 기독교는 인공적인 크리스마스 트리와 같습니다. 아름답고 장식되어 있지만 뿌리가 없고 생명이 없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자라지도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단지 일요일에 교회에 가서 가끔씩 몇 가지 기도를 하고 11조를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친구 여러분, 그것은 아주 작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온 삶과 마음과 완전한 헌신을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인지 아니면 단지 문화적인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몇 가지 단서를 제공하며 이제 그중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참 그리스도인은 예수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에 대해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매일 그분께 이야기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임재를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예수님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교회에 참석하거나 가끔 성경을 읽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감, 살아있고 역동적인 관계입니다. 둘째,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는 같은 방식으로 계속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개종한 후에도 삶이 전혀 변하지 않았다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변화는 즉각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지속적이고 가시적이어야 합니다. 셋째, 참된 그리스도인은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5절에서 이에 대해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이게 무슨 과일이에요? 갈라디아서 5장 22대 23절은 우리에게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목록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열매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분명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당신의 삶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의 임재를 느꼈던 경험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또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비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를 남겨주세요. 이제 영상의 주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그는 마음을 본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겉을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종교적 행위가 아닌 진정성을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겉으로는 종교적이지만 속은 공허하다고 많이 질책하셨습니다. 매트에서 예수께서 하신 이 가혹한 말씀은 그분이 종교적 위선을 얼마나 혐오하시는지 보여줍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참된 믿음, 즉 그분과의 참된 관계로 부르십니다. 우리는 겉모습의 기독교, 문화적 기독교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해 그리스도를 찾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 하나님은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미지근한 마음으로가 아니라 편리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는 기도, 말씀 연구, 예배, 다른 사람을 위한 봉사에 시간을 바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우선순위에 맞추고 그분의 왕국을 우리 삶에서 첫째 자리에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수께서는 결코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그는 그것이 어려울 것이라고 경고했다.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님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리 인간의 본성에 그다지 매력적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면서 위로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뭔가 다른 것, 급진적인 것을 요구하십니다. 진정한 기독교는 세상의 흐름에 어긋납니다. 당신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으며 다른 사람들처럼 살 수 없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혼자 싸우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해줄 뿐만 아니라 전 세계 그리스도의 몸의 다른 지체들과도 연결시켜 줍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해 중재하고 서로의 짐을 나누고 함께 승리를 축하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께서는 진정으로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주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풍성한 삶이 꼭 물질적인 부나 세상적인 성공을 누리는 삶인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하고 평안과 기쁨과 목적이 가득한 삶입니다. 살아갈 가치가 있는 삶입니다. 더욱이 우리에게는 영생의 약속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모든 사람이 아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앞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은 우리가 이 생에서 할 수 있는 어떤 희생보다도 더 큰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서는 충실한 사람들이 받을 하늘의 상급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마태복음 6장 20절에서 예수님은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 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순종의 행위, 그리스도의 사랑을 위해 치른 모든 희생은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영원토록 보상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는 단지 보상을 위해서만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 길이 험난할 때에도 믿음으로 인내하라는 격려입니다. 영적으로 차가워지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미지근하네요. 요한계시록 3장 15대 16절에서 예수님은 미지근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엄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르시되 네가 내 행위를 아노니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뜨겁거나 차지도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므로 네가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차지도 아니하니 내가 너를 토하여 내느니라. 이 말이 충격적이지 않나요? 예수님은 우리가 미지근한 것보다 차가운 것을 더 좋아하십니다. 2. 영적 미지근함은 자기기만의 위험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미지근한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과 이롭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 질병과 같습니다. 자신이 아픈 것을 모르기 때문에 치료를 받지 않습니다. 문화적 기독교는 종종 이러한 영적 미지근함으로 이어집니다. 그 사람은 완전히 믿지 않는 사람은 아니지만 완전히 헌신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 중간 지점, 그 편안한 지대에 머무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반만 받아들이지 않으신다. 그는 모든 것을 원하거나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예수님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적 미지근함은 사람을 마취시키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당신은 모든 것이 괜찮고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깨닫지 못한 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천천히 가열되는 물냄비 속의 개구리와 같습니다. 그녀는 너무 늦을 때까지 위험을 깨닫지 못합니다. 당신이 이러한 문화적 기독교에 동조하고 당신의 믿음이 미지근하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회개하라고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3장에서 베드로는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아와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회개는 단지 죄에 대해 슬픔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과 방향의 변화이다. 죄에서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명목만이 아니라 진실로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탕자의 비유였습니다. 기억하다. 아들은 유산을 요구하고 떠나 방탕한 삶의 모든 것을 소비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기로 결심하고 아버지는 그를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방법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죄인이 회개할 때 하늘은 이를 축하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회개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줍니다. 당신이 아무리 멀리 벗어났다 해도, 당신의 믿음이 아무리 미지근해도 하나님은 당신을 다시 맞이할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그러나 회개에는 행동이 뒤따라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미안해요 라고 말하고 계속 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외로운 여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연합하여 살도록 부르십니다. 히브리서 10장 24대 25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면하고 모든 일을 다 하라고 했습니다. 그날이 다가오는 것을 볼수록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모이면 서로가 힘을 얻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투쟁과 승리를 나누고 믿음으로 서로를 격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기독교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서 교회에 대해 몸의 비유를 사용하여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각 사람은 그 몸의 지체니라고 말합니다. 각자의 기능과 역할이 있습니다. 누구도 소모품이 아닙니다. 교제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은사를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데 사용할 기회도 갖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 각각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고 했습니다. 이 친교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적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실수할 때 바로잡아주고 흔들릴 때 서로 격려해 주기 위해 서로가 필요합니다. 고립된 그리스도인은 취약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봉사하고 겸손해지는 법을 배우는 곳은 바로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곳은 바로 공동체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힘과 인도를 받는 것은 바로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예수님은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성경은 그가 기도하기 위해 자주 한적한 곳으로 물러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기도해야 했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기도해야 합니까? 누가복음 5장 16절에 보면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사 기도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 아버지와 이루는 교통의 중요성을 이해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우리가 항상 무릎을 꿇고 있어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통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호흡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다른 일을 하면서 호흡을 멈추지 않듯이 우리도 기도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기도는 독백이 아닙니다. 대화입니다. 단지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듣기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고 그분의 계획과 뜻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기도를 통해 그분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봉사의 삶, 다른 사람의 이익을 구하는 삶, 그분처럼 섬기는 삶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관점과 주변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우리는 관계를 변화시키고 실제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정성은 중요한 순간뿐만 아니라 일상의 작은 선택에서도 입증됩니다. 우리의 영적인 여정을 형성하고 세상에 대한 우리의 간증을 강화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버지의 뜻에 따라 우리를 인도하고 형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계속 연결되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대 17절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잘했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나침반이자 삶의 매뉴얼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배우게 됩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지 성경을 읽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묵상하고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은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우리가 그 단어를 더 많이 공부할수록 우리는 그 단어를 더 많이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것을 계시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묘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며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시간을 내어 성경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생활에 적용해야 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단지 우리 자신의 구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에서 당신의 증인으로 부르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증인이 되라는 부르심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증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간증은 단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로 우리의 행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예수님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자신이 설교하는 대로 참되게 생활하는 것을 보면 주목을 받습니다. 그것은 강력한 간증입니다. 옛말에 당신의 행동이 너무 커서 나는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3장 2대 3절에서 너희는 우리의 편지니 우리 마음에 쓴 것이요 뭇사람이 알고 읽는 것이요 이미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우리 사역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것이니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으로 쓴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은 돌판 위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육의 판 위에 있느니라. 우리의 삶은 사람들이 매일 읽는 공개 편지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에서 무엇을 읽고 있나요? 당신 안에 그리스도가 보이시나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생에서 완전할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죄에 맞서는 투쟁은 언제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는 성장과 변화 속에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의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 성령으로 말미암음과 같으니라. 성화는 우리 자신을 위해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지만 우리에게는 해야 할 몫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과 협력하여 육체의 일을 죽여야 합니다. 로마서 8장 13절에서 바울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반드시 살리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유혹에 저항하고 생각과 행동에서 순결함을 추구하기 위해 매일 선택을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쉽지는 않지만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성결의 과정에 더 많이 복종할수록 우리는 더욱 그리스도와 같아지고 우리의 간증은 더욱 강력해집니다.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이러한 기쁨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산다는 것의 진정한 본질을 반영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 행동에 넘쳐 흐르며 참된 믿음이 우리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역경 속에서도 끊임없는 기쁨 속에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 속에 그분이 임재하시는 능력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겸손과 봉사, 인내와 기쁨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를 통해 자립하려는 노력의 무거운 짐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줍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겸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강력한 방식으로 우리 삶에 역사하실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이러한 의존성은 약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힘의 원천이다.
히브리서 12장 1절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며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라고 권면합니다. 도전과 유혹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뒷받침되는 우리의 인내 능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은 인내할 때 오는 축복을 상기시켜 줍니다. 시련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가 옳다 하심을 받은 후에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러한 약속은 고난의 시기에 우리를 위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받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생활하도록 격려해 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또한 관대함과 봉사로 특징 지어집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대 11절에서 가르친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우리의 자원과 은사와 재능을 사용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모든 봉사행위와 모든 관대함의 몸짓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세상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반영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3장에 설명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시기하는 것이 없습니다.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화내지 아니하며 원한을 품지 아니하며. 이 사랑은 우리 삶에서 성령의 열매이며 모든 기독교 윤리의 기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원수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고 그분이 섬기신 것처럼 섬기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입니다. 이 여행은 쉽지는 않지만 깊은 보람을 줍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생의 어려움에 직면할 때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된 영생의 소망의 시선을 고정시킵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은 다가올 일에 대한 기대뿐만 아니라 그 길의 모든 단계에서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강화하시고 인도하시며 그분의 영광을 반영하기 위해 우리 삶을 사용하신다는 확신으로 특징 지어집니다.